안정 장갑 클립 내구성 and 실용성. 나일론 몰리 전술 배낭 키 후크는 뛰어난 내구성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야외 캠핑이나 등반 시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나일론 웨빙과 메탈 훅의 조합 덕분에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개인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사이즈가 적당해 가방이나 벨트에 손쉽게 부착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다목적 나일론 장갑 후크 작업 장갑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야외 활동이나 캠핑 시에 필수적인 도구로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안전 클립이 있어 로프와의 결합이 용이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으로 포켓에 쉽게 수납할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전술적인 사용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실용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